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 하실 지문은요. 이천이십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영어 이십 번 내신 대비용 문항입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 함께 보시죠. We all have set patterns in life. We all have set patterns in life. 우리 모두는 set, 설정해 왔대요. set. 뭐를? 패턴. 자, 중요한 표현이 시작하자마자 나오네요. Patterns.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는 패턴을 설정해왔다. 패턴을 설정했다? 음, 뭔가 반복적으로 뭔가 습관적으로 했다는 걸 말하겠죠. 그걸 패턴이라고 하니까. 정형화되어 있는 거. 정해진 틀에 박힌 뭐 그런 뉘앙스. 그쵸? 그 다음 We like to. 우리는 뭘 하고 싶대요? We like to. 자, to부정사입니다. 음, 우리는 뭘 하고 싶냐면 label. 음, label 하면은 이름을 짓다, 명칭을 붙이다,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us가 나와야 될까요? ourselves가 나와야 될까요? 당연히 ourselves를 쓰셔야 됩니다. 왜죠, 여러분들? 주어랑 목적어가 일치할 때 목적어 자리에는 재귀대명사, self나 selves를 붙여줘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us를 고르지 마시고요. ourselves. 자, 왜? 주어가 뭔데? we랑 일치하잖아. 그치? 우리랑 일치하니까. 우리 스스로. 그죠? 우리가 뭐 하고 싶다고? 우리 스스로를 label. 뭡니까? 이름 짓고 싶어 한단 말이야. 어떻게? As this or that. 이것으로 혹은 저것으로. 됐어요? 이렇게 혹은 저렇게 우리 스스로를 뭐 하고 싶다고? 음, 레이블. 이름 붙이고 싶어 한단 말이야. 자, 그리고 뭐 합니까? 자, is를 고를까요? are를 고를까요? 당연히 이 녀석 골라야죠. 왜? like랑 병렬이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좋아하고 우리는 어떻다? Are quite proud. 아주 자부심을 느낄 걸 어디에? 우리의 경험과 opinions and beliefs. 우리의 믿음. 됐어요? 무슨 말인지? 자, 중요한 포인트. 우리는 뭐 한다고요? 패턴을 설정해 왔다. 요거 하나만 가져가시면 될 거예요. 패턴을 설정해 왔다. 살아가면서. 그 다음 문장 한번 가보실게요, 여러분들. 네, 이 번 문장입니다, 여러분. 자, 보실까요? We all like to read a particular newspaper. 자, 우리는 우리 모두는 뭘 하고 싶다고요? 또 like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네요. 그렇죠? 음, 동사 나오죠? 특정한, 특정한, 특정하다는 얘기는 정해져 있는 거, 틀에 박힌 거. 특정한 신문을 읽고 싶어.
그 다음 어? watch 나온다. 이거 뭐지? 아하, 얘랑. 음. 자, 여기에 걸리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걸리는 거겠지, 그치? 자, 또 뭐 하고 싶다고? 자, same, same. 똑같은 틀에 박힌 거야. 패턴 종류의 티비 프로그램이나 movie, 영화를 보고 싶어 할 거고. 그 다음 와, 세모 또 있네요, 여러분들. Go, 어디로 간대요? Same 또 나왔어. 어, 똑같은 종류의 shops, 매장을 갈 거야, 매번. 그죠? 자, 그 다음 뭐 나와? 음, 여기도 있네요. 또 걸리네, 여기. 음, 요렇게. 그쵸? 음, 먹을 거야. 종류의 음식. 어떤 종류의 음식이냐면 that 괄호 열고요. 어? 여기 뒤에 주어 나와요, 안 나와요, 여러분들? 안 나오잖아요. 그쵸? 음, 바로 동사 나오잖아요. 그쵸? 이걸 뭐라 그래? 주격 관계 대명사. 그죠? 음, 선행사가, 이 녀석이 선행사잖아요. 선행사가 단수니까 s가 붙는 거지. 어떻게? 우리에게 딱 맞는 음식을 먹을 거란 얘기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보시면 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얘 고를래요? 얘 고를래요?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 당연히 뭘 골라야 돼? 얘 골라야 돼. 어? 선생님 왜요? 얘랑 병렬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얘랑 얘모랑 세모 치면 안 돼요? 안 되죠. 어, 여러분들 해석을, 병렬 구조를 파악할 때는 해석을 해보시면 편해요. 선행사가 지금 뭐죠? Food란 말이에요. 그렇죠? 만약에 만약에 얘랑 얘랑 세모였다면 음식이 맞고 딱 맞고 음식이 입는다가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딱 맞죠? 괜찮아요. 그죠? 음식이 우리에게 맞다. 우리에게 맞는 음식. 근데 음식이 뭘 입어? 말이 안 되잖아. 이거 고르시면 안 되는 거지. 그치? 이거 고르면 안 돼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얘를 골라줘. 어떻게? 얘는 뭐랑 세모가 되는 거야? 그렇지. 여기에 걸리는 거지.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괄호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정리되시죠? 우리에게 딱 맞는 음식을 먹고, 자, 그 다음에 뭐 합니까? Wear, 입는다. 뭐를? 똑같은 거. 딱 나왔어. Same. 음, 똑같은 형태의 옷을 입는다 라는 얘기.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리고 and all this is fine. 이 모든 게 괜찮다. 이 모든 게 괜찮다? 무슨 말이야? 패턴을 설정해왔잖아. 우리 살아가면서. 음, 반복된 일들 했고 습관적으로 무언가를 계속 했잖아. 그래도 괜찮다. 좋아. 오케이. 괜찮아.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한번 가보실게요, 여러분들. 자, 중요한 게 나오죠. 뭐가 나오죠, 여러분들? 와, 와, 전형적인 대조의 연결사. 뒤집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요. 그런데 있잖아. If we cut us 또는 ourselves off from all other possibilities. 한번 잘라줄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여러분들 어, cut A off from B 하면은 A를 B로부터 차단하다. 뭐라고요? Cut A off from B 하면은 A를 B로부터 차단하다. 됐죠? 그럼 뭐야? 우리가 우리를 모든 다른 가능성, all other possibility, 모든 다른 가능성으로부터 차단시켜버리면, 자, 일단 답은 우리 아까 배운 거 복습. 재귀대명사. 주어가 we니까. 그러면 목적어랑 일치하네? 이거 고르면 안 되죠. 쉽죠? 자, 요거 ourselves. 그쵸? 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다른 모든 가능성으로부터 차단시킨단 말이에요. 차단, 어, 자, possibility, 가능성. 이거 중요합니다. 가능성이 뭘까요? 패턴 말, 패턴이랑 반대되는 개념이에요. 패턴은 정형화되어 있고 틀에 박혀 있는 반복적인 습관적인, 그죠? 그러한 일들이지만 가능성은 뭔데요? 모든 다른 가능성? 그러한 것 말고 안 해봤던 일들, 틀에 박히지 않은, 정형화되지 않은 그런 일들. 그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 가능성. 다른 모든 가능성을 음, 로부터 우리 스스로를 차단해 버리면 음? 즉 요약하면 뭡니까? 계속 패턴에 맞춰서 살아가면 이런 얘기죠. 우리 스스로를 모든 패, 가능성으로부터 차단시켜버린다? 그냥 살던 대로 쭉 사는 거야. 그래 버리면 우린 뭐가 됩니까? Boring, boring, rigid, hardened. Boring이 뭐야? 지루해집니다. Rigid, 엄격한, 엄격한, 완고한, 음, 완고해집니다. Harden, harden이 원래 뭐야? Harden. Harden이 딱딱하게 하다, 경직시키다인데 hardened, 딱딱하게 되는 거죠. 지루해지고 완고해지고 경직될 거라는 얘기죠. 그러면 결국 어떻게 돼요? And thus likely to 부정사 나올 겁니다. 그쵸? 그럼 뭡니까? 뭐뭐 할 것 같아. 자, 뭐 할 것 같아? Get knocked about. Get knocked about. 여러분, knock about 하면은요. Knock about. Knock about 하면은 방황하다, 방황하다, 또는 혹사시키다, 뭐 학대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그냥 학대하다 정도, 혹사시키다 정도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ed가 붙어? 음, 혹사되는 거야. 지쳐버린다고. 우리는 지쳐버릴 거야. Get knocked about. 지쳐버릴 거야. 어떻게? 약간 지쳐버릴 거야. 중요한 겁니다. 지금 삼 번 문장. 어, 이 중요한 문장이 그럼 잘 기억해 두시고요. Possibility. 이건 아까 전에 뭐라고요? 패턴이랑 반대되는 개념이라는 거. 자, 그 다음 또 한번 가보실게요. 네, 이어서 사 번 문장입니다, 여러분들. You have to, have to 하면 뭐 해야 한다는 얘기죠. Have to see life as a series of adventures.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C 나오고 요 자리에 life, A 자리에 life, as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 B라고 칩시다, 여러분들. 그럼 뭐야? C A as B 하면은 A를 B로 간주하다. 그죠? A를 B로 간주하다. 여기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을 뭐로 여겨야 한다? 일련의 a series, 일련의 연속된, 자, 중요한 표현 나오네요. Adventures. 모험으로 여겨야 한다는 얘기예요. 삶을. 자, 여러분들 이 adventure랑 아까 전에 어감이 되게 비슷한 게 있었는데 바로 앞문장에 나왔던 거 뭐였어요? 그래요. 모든 다른 가능성. 그쵸? 음. 가능성. 그쵸? 음. 모험. 다른 모든 가능성. 자, 이거랑 대조되는 거 뭐라고? 패턴. 자, 얘네들은 하나야, 하나. 그치? 모험, 즉 다른 모든 가능성. 안 해봤던 거. 그렇잖아. 하지만 패턴은 뭐야? 패턴은 틀에 박힌 거, 정해진 거잖아. 그렇잖아요. 그쵸? 음. 자, 그 다음 문장. 이러한 각각의 모험이 기회래요. chance, 기회. 어떨 기회입니까? 자, to부정사 나오죠. 이렇게. 음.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가 될 거예요. 형용사적 용법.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한, 음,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은데, 뭐 할 기회? 재미를 느낄 기회가, 재미를 가질 기회일 거고. 오! 자, 세모 세모 줘야겠다. 그치? to부정사 걸리게 또 있네. 여기 또 있잖아. 이렇게. Have, learn, 뭘 배우죠? Something. 무언가를 또 배울 기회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explore, 탐험합니다. 세상을. 그쵸? 그 다음 또 있네요. Expand, 뭔가 확장하는 거죠. 뭡니까? Your circle, circle, 어떤 one, 범주, 범위. 뭐의 범위입니까? 음, 친구들과 경험. 친구들과 경험의 범위를 어, 늘려주고. 마지막으로 또 세모 나오네요. Broaden, 넓혀준다라는 거죠. 뭘 넓혀주죠? Horizon, 지평, 지평, 지평선 할 때 지평, 시야. 됐죠? 무슨 말인지? 자, 한 번 더 훑어볼게요. 우리, 너는, 너는 삶을 뭐로서 바라봐야 된다? 일련의 모험으로 바라봐야 된다. 모험은 뭐라고? Equal 가능성. 대비되는 개념은 패턴. 자, 얘랑 요 두 가지랑은 대조되는 개념이에요. 자, 각각의 모험이 기회야. 재미를 가지고 무언가를 배우고 세상을 탐험하고 너의 친구나 경험의 범주를 확장하고 마지막으로 넓혀 너의 지평, 시야를 넓혀주는 그러한 기회다라는 얘기죠. 어렵지 않죠? 그 다음 여러분, 마지막 문장이에요.
자, 오 번 문장입니다, 여러분들. 자, shut이냐, shutting이냐. 여러분 보시면 여기 동사 보이시죠? 음. 그럼 뭐가 나와야 돼요? 동사 앞에. 주어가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가 돼야 돼. 그치? 주어가 되려면 동사를 어, 이용해서 주어를 만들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지금처럼 shutting 동명사를 써주시던가 뭐 아니면 뭐, 뭐 이렇게 해도 무방하죠. To shut 해도 되고, 그치? 음, 상관없죠. 얘는 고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자, shutting down to adventure. 그죠? 어, 이것이 뭘 의미한다? Exactly that. 딱 그걸 의미할 거야. 정확히 그거야. 뭐야? You are shut down. Shut down to 하면은요, shut down to 뭔가 뭐 막아버리는 거. 그죠? 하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예요. 멈춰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자, 너 어, 모험을 멈추는 것은 정확히 뭘 의미한다? Exactly, exactly that. 바로 그걸 의미할 건데 그게 뭐냐? 대시 나오죠? 부연 설명입니다. You are shut down. 너가 멈춰지는 걸 의미한다. 다시 한번 어, 동명사 shutting down to adventure. 모험을 멈추는 것은 의미한다. 정확히 그것을. 그게 뭔데? 너가 멈춰진다는 것을 의미한다. 지금 여기서는 지금 수동태 나오고 있습니다. 음, shut, shut, shut. 음, 얘는 지금 과거 분사로 쓰이고 있죠. 비동사 다음에 피피 결합하면 수동태, 뭐뭐 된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 년 유월 고이 모의고사 내신 대비용 문항 이십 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Makes you wonder.